한 장의 그림에 담고 싶은 건 너무 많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나요? 이제 스케일을 압도하는 그림을 그릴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다백입니다. 지난 1편에서 다룬 일러스트 구성과 구도 연출에 이어 이번 2편에서는 블렌더 활용법과 포트레이트 제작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대규모 일러스트, 더 이상 감으로만 그리며 헤매지 마세요. 이번 클래스에서는 헷갈리는 투시와 색 이론을 완벽히 정복하고 리터칭과 이펙트 연출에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작업 시간을 절반으로 줄여줄 가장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세요. 블렌더 입문자 눈높이에서 일러스트에 꼭 필요한 기능만 쏙쏙 골라 담았습니다. 퀄리티와 효율을 동시에 잡는 법, 그 모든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이론을 정리한 12개의 노트, 프로의 작업 과정을 뜯어볼 수 있는 15종의 원본 파일, 그리고 길을 잃지 않게 이끌어줄 30일 챌린지 과제까지 실력이 오를 수밖에 없는 압도적인 자료들로 여러분들의 실력을 수직 상승시켜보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다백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